안녕하십니까. 노무법인 예담TV 장노무사.
정노무사입니다.
대표님이 계시다가 안 계시니까 허전하네요.
네. 허전함이 많이 느껴집니다. <laughs>
오늘의 이야기는 어떻게 되죠?
오늘은 우리 근로계약 체결과 관련된 이슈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이 어떻게 되죠?
오늘 스토리는 저희 법인에서 실제로 상담을 했던 저희 회원사의 이야기인데, 직영 프랜차이즈 회사였어요.
네. 네. 네.
경리팀의 그 경리 직원이 한 분 새로 채용이 됐어요. 이분은 그 육아를 하시던 중에 입사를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아기를 키우고 있다 보니 연장 근로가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조건으로 들어왔었는데, 우리 경리팀이라는 게 실제 일을 해보면 연장이 좀 발생을 하죠.
네. 그렇죠. 월말, 월 초에, 예.
네. 1개월 근무를 하시고 나서 경리 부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연장 근로가 좀 많아서 그만두고 싶다.
네.
자발적인 사직이겠죠. 그런데 이분이 퇴직하시고 나서 얼마 있다가 고용노동부에서 사건이 접수됐다고 연락이 왔어요.
네, 네.
네, 이유는 근로계약서가 미작성됐다.
충돌한 이유는 뭐죠?
본인이 그냥 자발적으로 그만두시는 건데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게 이제 공고사직 처리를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당연히 이제 회사는 그렇게 해줄 수가 없다. 본인이 그만두시는 거니까 좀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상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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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근로계약서 작성과 관련해서 주요 내용을 좀 확인해 봐야겠는데요.
네, 네, 네.
먼저 그 근로계약 작성의 개념이 뭐죠?
법률상은 표현이 근로계약 체결이나 작성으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네.
근로조건의 서면 명시 그리고 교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근로계약 체결이라고 하면 근로조건을 서면으로 명시함과 동시에 근로조건이 들어있는 내용을 근로자에게 한부 준다, 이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로 형태에 따른 유형이 있는데 유형별로 서면 명시 사항이 좀 다른가요?
네. 그렇죠. 이 부분을 좀 놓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근로자의 유형별로 서면 명시 사항이 다르다. 먼저 저희 정규직 풀타임 근로자는 필수적인 요건이 근로기준법 제17조에 명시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기간제 근로자라든지 또는 단시간 근로자 같은 비정규직 근로자분들은 근로기준법이 아니라 기간제법 제17조에 그 관련 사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예. 정규직 근로자는 반드시 명시해야 되는 게 뭐죠?
네. 임금의 구성 항목, 계산 방법, 지급 방법, 이것이 첫 번째.
네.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소정근로시, 그리고 세 번째가 근로기준법 55조상의 휴일, 그리고 네 번째가 근로기준법 60조상의 연차 유급휴가.
네. 네. 네.
이 네 가지는 정규직 풀타임 근로자라면 반드시 서면 명시해줘야 되는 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기간제 근로자는 추가로 명시해야 되는 게 뭐가 있죠?
네. 네. 취지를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기간제 근로자나 단시간 근로자는 정규직에 비해서 그 신분이 불안해 보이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명시하도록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기간제 근로자 예를 들면 차이가 조금 있어요.
네.
보시면 기간제 근로자는 제가 휴일, 휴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주휴일은 물론 관공서의 공휴일, 그 다음에 회사에서 약정 휴일로 정하고 있는 휴일도 많이 있죠.
그렇죠.
그런 휴일까지 다 언급해야 된다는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단시간 근로자 살펴보면 기간제 근로자의 서면 명시사항 이외에 추가로 하나 더 얹어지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근로일 및 근로일별 근로시간을 명확하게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근무를 하다 보면 근로조건이 변경되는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근로계약서를 매번 다시 작성해야 돼요.
근로계약서상의 근로조건을 변경하면 재작성하고 재교부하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법령이 변경된다라든지 회사에 노조가 있어서 단체 협약이 변경됐다라든지 경우에는 반드시 회사가 먼저 이렇게 재작성해서 교부할 필요는 없고 근로자가 그 작성과 교부를 요청할 때 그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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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봉계약서하고 근로계약서를 많이 혼동하시는데 그 차이가 뭐죠?
그렇죠. 근로계약서라고 하는 것은 근로계약 기간이라든지 취업의 장소라든지 또는 임금이라든지 휴게시간, 휴가에 대한 모든 조건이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연봉계약서는 임금에 대한 조건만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이 두 가지를 혼용해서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엄격하게 말씀드리면 근로계약서와 연봉계약서는 개념이 아예 분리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연봉직의 경우에 매년 그 연봉 인상도 있는데 그때는 근로계약서는 그대로 두고 연봉계약서만 매년 갱신을 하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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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제 그 실무자들이 이제 적용할 포인트를 좀 알아봐야겠는데요.
네. 네. 먼저 그 근로자의 유형을 잘 구분하자.
네. 네.
우리가 근로자를 잘못 이해하면 다 정규직처럼 치시거나 서면 명시사항이 누락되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일반 정규직, 기간제, 단시간 근로자로 나눠서 정확하게 계약서를 작성하고 해결하자.
그렇죠. 네. 네. 네.
이 내용이 첫 번째 포인트.
네. 네.
두 번째는 적합한 교부 방식을 선정해서 반드시 근로자에게 한부 교부를 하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
네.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포인트고, 세 번째 포인트는 그 전자근로계약서에 대한 좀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인원 규모가 많으면 일일이 다 이렇게 이걸 종이로 주냐.
네.
그래서 노동부 가이드라인에서는 전자근로계약서를 이제 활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근로자의 간인이 들어가서 이걸 스캔한다라든지 또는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 통해 전자서명 방식으로 서명을 이제 확인할 수 있다면 이것을 본인이 지정하는 메일로 보내는 것도 전자근로계약서 교부로서 인정을 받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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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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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지막으로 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로계약 기간이 없잖아요.
네.
근데 연봉계약 기간은 매년 갱신이 되는데 그걸 어떻게 명시를 해야 돼요?
참 두 가지가 많이 헷갈리죠.
네.
실무적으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정년을 보장받는 정규직이라면 근로계약 기간이라는 항목에서 입사일만 적으시고 기한의 정함이 없음,
네. 네. 네.
네.
이렇게 적어주시면 해결이 되는 거고요.
네.
다만 연봉제 아래에서는 연봉이 매년 달리 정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근로계약 기간 밑에 연봉 계약 기간에서 2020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이렇게 하면 연봉 계약 기간은 1년만 한도로 정해지는 것이다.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근로계약 체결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봤고요. 근로계약 서면 명시 의무를 잘 지키셔서 이로 인한 혼란이나 근로자와의 마찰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무법인 예담TV 장노무사 감사합니다.
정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